지금은 어디 가시는 중인가요?
백석대학교 가고 있어요.
왜 백석대학교 가고 있죠?
어, 지금 휴가인데 백석대학교가 휴가가 끝났더라고요. 그래서 둘이서 운동하기 심심하니까 도장 깨러 갑니다. 전지훈련을 갑니다. 오랜만에 가네요. 지금 눈이 이렇게 올 줄 알았으면 못 가겠습니다 할 텐데 <laughs> 간다 해가지고 지금 고속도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
크리스마스 때 뭐 하셨어요?
크리스마스요?
네.
그, 우리 같이 있지 않았나요? <laughs> 크리스마스 때?
저요?
네.
아, 맞네?
케이크 드시고 집에 가셨잖아요.
아, 나 이십, 저 이십, 이십오 일에 갔구나.
저희가 크리스마스 때 어이 내가 가려고 했는데 수인이 방에서 작은 파티를 했어요.
어, 몰랐어.
파티 풍선을 사가지고 파티하고 다음날 얘는 안 치우고 지 혼자 케이크만 먹고 집에 갔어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다 치웠어요.
언니들이 또 치워줘가지고 저는 바로 갔습니다. 자료화면 보시죠. 크리스마스.
또 뭔데?
오랜만에 휴가를 가시잖아요.
네.
휴가 때 뭐 하시려고요?
어, 어, 코스트코를, 어? 나 코스트코 카드 안 들고 왔다.
<laughs> 바보 아니에요?
어? 나 안 들고 왔는데? 진짜 안 들고 왔는데?
다시 갈 수 없잖아요, 근데. 아침에 다 먹었어.
아침에 다 먹지?
어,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왔어요.
전 어제도 왔어요.
연애.
백하나 씨, 라켓 이게 뭐예요?
에? 누가요?
네.
저희 오빠한테 매달라고 할 거예요.
오빠 일당 있나요?
제로.
제로?
빡세하고 있어요, 언니.
부담스럽다. 나 이런 거 싫어, 싫어하는 게 아니라 부끄러워.
어? 아, 이렇게 찍으면 안 되는구나. 예, 언니들은 열심히 런닝머신을 뛰고 있어요. 전 사이클을 타고 있습니다. 언제까지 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웨이트의 마무리는 런닝머신이죠. 너무 국어책 읽었나? 언니. <laughs> 화이팅 화이팅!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. 아니, 저는 한마디가 필요하거든요. 네, 손민 선수. 네, 안녕히 계세요. 드디어 운동이 거의 끝나가나 봅니다. 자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휴가 잘 보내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너무 까만 거 아니에요, 저?
갑자기?
거의 안.
올해 마지막 날도 운동.
머리를 못 말렸어요. 씻었는데.
하나도 못 말려.
저희 오늘 점심 메뉴는 찜닭인가요?
네. 찜닭 먹고 싶어요. 찜닭 점심에? 왜요?
찜닭? 어, 좋아요. 찜닭 좋죠?
김치찜. 이거 머리가.
머리가 어, 이렇게 얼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부서져 머리가.
자,
머리를 못 말려가지고. <laughs> 야, 심지어 안 비껴 이거.
언니 저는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맞죠? 저 진짜 안 된다니까요?
야, 이거 심각한데? 야, 머리에 이거 눈 있다, 눈?
어디?
여기 머리에 눈이 있어.
아, 얼어서?
안 보여. 어, 얼어가지고.
대박이다.
돼지가 누구시죠?
언니. 카메라 감독님이요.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하나 여기 한번 봐줘. 잘 먹게.
먹을게. 오늘도 공차하세요. 내일도 공차하세요. <laughs>
이거 꼭 쓴다 내가.
공차 아직 안 하셨나요? <laughs> 다음 공차 모델. 잘 가.
안녕. 너무 웃긴데? 잘 가.
조심히 가세요.
아,
아니, 제가 한 번만 잠깐만 들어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
아 이게 내, 내 빨대구나.
우리야, 베이비요. 양이만이 간다.
양이마 잘 가.
다들 공차 하셨나요? 도라이 같아. 여긴 어딘가요?
김천이에요, 김천. 지금 하나네 집에 한 십오 분.
남았어.
십오 분 뒤에 도착. 난 지금 당장이라도 전지훈련을 갈 것만 같은 옷을 입고.
<laughs> 어, 저도 해요, 근데 요넥스.
근데 나는 완전 새 말인데?
따다다다다다.
전 이제 하나를 데려다주고 집에 집에 가요. 어.
재밌었어요, 언니. 두 시간 동안.
저 혹시 귀에서 피 안 나나요? <laughs> 귀에서 피가.
제가 하도 너무 얘기를 많이 하니까 저보고 조용히 하라 그랬어요. 혜성아, 졸업 축하해.
서람아 졸업 축하해.
어, 맞네.
서람이 졸업이네. 서람아 졸업 축하해.
그래. <laughs> 고마워.
나 너희 오빠랑 안 친한데.
저도 혜성이랑 안 친한데요.
잘 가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. 휴가 잘 보내요, 언니. Happy New Year.